첨단재생의료법, 이른바 첨생법 시행 100일을 앞둔 바이오업계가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첨단재생의료 임상과 세포치료제 등의 사용이 확대될 수 있는 상황에서 재생의료기관과 바이오업계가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는 건데요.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첨단 재생의료는 인체세포 등을 이용해 진행하는 세포, 유전자, 조직공학 치료 등을 말합니다. 사람의 신체 구조와 기능을 재생시키고 형성하는 한편 다양한 질병을 치료, 예방하기 위해 이뤄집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과 대만 등 해외 주요국에서는 이미 재생의료 성장 가능성에 주목한 상황. 기존 합성의약품과 구분되는 재생의료 특성에 맞춰 별도 제도를 선제적으로 마련, 국가 차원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올해 개정된 첨생법이 내년 2월 시행 예정인 가운데 세부 사항을 담은 시행령도 조만간 입법 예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주요 변화는 임상연구 대상이 중대, 희귀, 난치 질환에서 모든 질환으로 확대됐다는 점입니다. 임상 단계의 의약품도 난치질환 환자의 경우 심의위원회로부터 안전성, 치료계획 승인을 받아 쓸 수 있게 됩니다.
이제는 임상연구에서 치료로 바로 환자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그런 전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앞서서 그동안에 많은 돈을 들여서 품질 높은 임상시험약을 개발했지만 이번에는 임상연구만 혜택을 받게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러한 그 약들이 사장될까 봐 걱정이 크고요. 그래서 이러한 임상시험이 임상연구로 연계될 수 있는 법적 방안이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시장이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첨단 바이오의약품 평가와 분석기술 개발 현황도 관심사입니다. 장기유사체를 뜻하는 오가노이드 기반 평가 등 다양한 기술들이 접목될 것으로 보입니다.
환자유래 암 오가노이드를 활용했을 때 저희는 NGS 정보와 환자 임상 정보를 함께 제공해서 신약 개발에 있어서 필요한 정보들이 포함된 오가노이드를 선별하여 실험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며, 또한 이러한 환자유래 암 오가노이드를 활용했을 때 실제 임상 연구의 결과를 예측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바이오업계가 개정안 시행을 앞두고 첨단 의료 분야 경쟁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분주한 모습입니다. 매일경제TV 이유진입니다.